새 학기 첫날 어떻게 보내셨나요? 자녀와 인사하는 어린이집 유치원 문 앞에서, 그리고 자녀를 보내는 등원버스 앞에서 어떤 기분이 드셨나요? 자녀들이 새롭게 적응하는 환경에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시기를 신뢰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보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지냈습니다. 고된 노동으로 몸과 마음이 지쳐있던 그들은 하나님께 자신들을 구원해달라고 날마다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셔서 모세를 보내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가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마실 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길을 가다가 우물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우물 안에는 쓴 물만이 가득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불평은 더욱 커져갔고 모세는 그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령하셔서 우물 근처에 있는 나뭇가지를 뜯어 우물 속으로 던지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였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치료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자녀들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면서 그리고 그곳에서 지내면서 크고 작은 질병들과 위험들에 노출됩니다. 하지만 치료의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을 부모님들께서 먼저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의 마음과 영혼과 육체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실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들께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면서 우리의 자녀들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지켜주시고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괄호 안에 자녀들의 이름을 넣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소망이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망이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물 가운데를 지날 때 함께하여 주세요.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덮치지 못하게 하시며 불 사이를 지날 때에도 타지 않게 하시며 불꽃이 해치지 못하도록 보호해 주세요. 소망이가 주님을 피난처로 삼아 즐거움을 누리게 해주세요. 언제까지나 기쁨의 노래를 부르게 하시며 주님이 보호하시는 날개로 덮어주시고 주님 때문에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신실하시오니 소망이에게 힘을 주시며 악한 자로부터 지켜주세요. 소망이가 가장 높으신 분의 보호를 받으며 전능하신 자의 그늘에서 안전하기를 원합니다. 피난처 되시고 요새가 되어주시며 덮어주시고 막아주시는 주님, 어두운 밤의 공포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어떠한 질병이나 전염병도 무서워하지 않게 해주세요. 재앙이나 불행이 근처에도 미치지 못하게 하시며 천사들에게 명하여 보호해 주세요. 어디를 가든지 지켜주시고 스스로 실수로라도 다치지 않게 하시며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응답해 주세요. 곤란한 일이 있을 때 함께 해주시고 구원하시며 높여주세요. 장수하게 하시며 구원을 보여주세요.